술 묵으러 가요. 이 화장하는 법 메이크업 책 가보자고. 누구세요? 기본 화장 땡겨왔어요. 오늘 풀메 할 거임. 핑크색 무펄 섀도우를 눈 전체에 발라요. 애교살 가오바삼바 같아 보이지만 나중에 티 안 남. 나 이매 지렁이 키워요. 썩어가는 반짝이. 어쩔 수 없어요. 이거 밖에 없으니 그냥 써. 눈 부릅뜬 상태로 반짝거릴 부분 찍고 눈 앞쪽으로 퍼트려요. 왜냐면 난 미간이 좁으니까. 자글자글 보이죠? 애교살 부분은 눈끝부터 퍼트려요. 왜냐면 난 미간이 좁으니까. 섀도우 끝. 속눈썹 고문 갈개. 오령에서 비싼 거 샀는데 더럽게 안 찝어짐. 시향. 마스카라. 이거 하면 눈 두 배로 커짐 리얼. 마스카라를 올리란 말이야. 볼따구 뽀록진하고 지금 일주일째 안 없어지는데 보다 보니 이거 있으니까 중안부 짧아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케케. 내가 잘 품어주기로 했어요. 좀 말려주고 아이라인. 이게 화장 시간 70%를 차지함. 아, 내 눈라인에 맞게 슥슥 그어주면 되는데 그따 보면 갑자기 개 이상한 마술사가 됨. 면봉에 식염수 let's get it. 나 올라간 눈꼬리 안 어울려요. 일자로 그리고 싶은데 자꾸 펜이 올라가. 나가. 게이지 오름. 샘님들은 아까랑 뭐가 달라졌는지 모르시겠지만 한 끗 차이로 오늘의 외모 점수가 달라지는 거예요. 이거 문제점을 알겠음. 아이라인이 개오래된 거임. 썩었다 썩었어. 짜잔. 이럴 줄 알고 한 번 살 때 세 개씩 쟁여놈. 나천재. 역시 뭉치지도 않고 스무스하게 잘 되잖아. 아하하. 마음에 들어요. 양쪽 대칭 확인. 이게 제일 중요하거든요. 좋아 좋아, 한잔하자. 아이라인 길이에 맞게 애교살도 연장해요. 얼굴 중에서 눈이 제일 자신 있기 때문에 눈에 점도 두 개 찍어요. 눈으로 시선이 가게끔. 블러셔 볼코 입술산 턱. 하이라이터. 나 이거 짱 사랑함. 코끝에 톡톡해주면 낮은 코 정면에서는 높아 보이게 사기칠 수 있음. 코기꾼이에요. 마지막 입술 연한 거로 전체 바르고 좀 더 진한 거로 안쪽에만 발라요. 색깔 너무 예뻐. 내꺼. 머리하고 올게. Hi. 그래요. 나 앞머리 유무 차이 심해요. 예쁘게 봐주세요. 깝사기 시간. 좋은 생각이 났어요. 볼택이 점 찍으면 티 안 나지 않을까? 두꺼비 같네. 오늘 그냥 두꺼비 할게. 나는 이만 가볼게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끝!